스팀 큐레이터 추천작으로 떴는데 무료 게임은 일단 받아보는 경향이라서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해보니 아니 왜 이렇게 재밌는 거야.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졸업작품이라고 하네요. 게임 이름은 여명. 순간 여명 808이 생각났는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졸업작품이라고 하지만 상당히 높은 퀄리티와 의외로 재미가 있었습니다. 난이도도 살짝 있는 편이고요. 아쉬운 것은 플레이 타임이 짧습니다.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영문으로 나오는데 언어 설정에서 한글로 변경해줘야 합니다. 11개 언어를 지원하네요. 마우스 감도, 게임 볼륨 조절 외에 옵션 설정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픽 옵션 조절은 안 됩니다. 아예 없어요. 평가글을 보면 최적화 문제가 조금 있다고 하는데 사양이 어느 정도 되는 분들은 큰 문제 없이 플레이 가능합니다.
2038년
그리고 한글 보이스 더빙인데 전문 성우를 기용하여 제작한 게 아닌 학생들이 직접 더빙을 한 것 같습니다.
AI 보급 개발이 이루어진 시대. 발전된 AI는 인간에게 편리함을 주는 것을 선호하지만
듣다 보면 큰 거부감은 없습니다. 대화신이 자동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스페이스를 눌러줘야 다음 대화신을 볼 수 있습니다.
AI 결합으로 세계를 잇는 사고들이 늘어났고 실업률이 증가한 결과 전 세계는 심각한 경제 혼란에 빠지게 된다.
마우스 클릭도 아닌 스페이스 버튼을 누르는 건데 이게 은근슬쩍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자동 혹은 마우스 클릭으로 대화신을 넘길 수 있게 패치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전 세계의 각 국가들은 경제 공황으로 비상이 전쟁을 일으킬 계획을 세우고 그들은 전쟁을 위한 살상용 AI 개발을 시도하는데 그 과정에서 완전한 자아를 가진 초인공지능이 개발되고 만다.
학생들이 연기한 더빙 잠깐 들어볼까요?
결과적으로 초인공지능의 개발은 AI가 인류를 지배하는 재앙을 초래했다.
튜토리얼 구간도 더빙이 되어 있어서 조작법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게임 조작법이 어려운 게 아니라서 금방 적응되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게임 캐릭터를 보자마자 생각난 게 붕괴 서드. 진행 방식은 단순합니다. 해당 구역 몬스터들을 처리하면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는 방식. 무기는 딱 한 가지, 샷건. 그런데 총이 하이브리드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저격총이 되거든요. 몬스터는 세 종류밖에 없는데 공중 유닛을 가장 조심해야 해요. 멀리서 미사일 공격 또는 저격 공격을 하는데 특히 저격 공격은 겁나 아프다는 거. 한 대 맞으면 반피가 깎입니다. 처음에 물약이 없어서 체력을 어떻게 채우는가 했는데 스킬 중 시간 역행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면 체력이 풀로 차있는 그 시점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말하면 물약은 없고 시간 역행 스킬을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체력을 채우는 거죠. 시간 정지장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특정 공간에 시간을 멈추게 하는 기술인데 몬스터의 움직임, 공중 유닛 미사일 공격은 시간 정지장의 영향을 받지만 공중 유닛의 저격 공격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지역이 보스로 가는 마지막 구간인데 자판기를 클릭하여 해킹을 시도하면 2분 30초의 시간이 주어지는데 그 시간 동안 몬스터들이 나오면서 공격이 시작됩니다. 정신없이 전투를 하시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저는 2분 30초라는 시간 동안만 전투를 하는 것으로 착각했다는 거죠. 5분이 넘어도 계속 몬스터들이 나와서 그때서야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전투 중에 카운트가 진행되다가 시간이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멈추게 되는데 다시 클릭하여 카운트가 진행되게 해줘야 합니다. 전투를 하면서 자판기의 상태를 계속 봐야 한다는 거죠. 총 4번 클릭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자판기가 열리면서 미션이 완료되고 마지막으로 기다리고 있는 보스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보스는 딱 한 마리, 요놈만 잡으면 되는데요. 일단 눈에 확 띄는 부분이 있죠? 갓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스의 공격 모션이 너무 딱딱하더라고요. 기계는 맞는데 모션 자체가 너무 기계적이에요. 개인적인 느낌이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체력 게이지를 보면 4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체력 칸마다 패턴이 다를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패턴은 랜덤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3트 만에 잡았지만 진행할 때마다 공격 패턴이 랜덤으로 나오더라고요. 머리나 몸통 공격을 해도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아요. 보스의 주먹이라고 해야겠죠? 거기만 공격해야 체력을 깎을 수 있는데 이게 바닥에 내려올 때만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시간 정지장을 빠르게 사용해서 체력을 깎아야 합니다. 패턴 중에 레이저 공격이 있는데 이게 두 번 나오면 정말 개꿀이에요. 이 공격을 사용하고 이놈이 기절하는데 그때 상당한 시간 동안 딜 타임이 주어집니다. 체력을 많이 깎을 수 있어요. 공격 패턴을 보면 주먹을 차징 후 아래로 내려치는 공격 패턴, 레이저 공격 패턴, 두 개의 커다란 구체 공격 패턴, 바닥을 잘 보고 피하는 미사일 공격 패턴, 갑자기 슈팅 게임이 돼버리는 탄막 공격 패턴, 광범위하게 쓸어버리는 패턴, 작은 구체가 갑자기 나타나는 패턴, 이게 랜덤으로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 4개의 냉각기를 파괴하면 클리어. 냉각기 파괴할 때 저격 모드로 진행하세요. 생각보다 시간이 짧습니다. 개인적으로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신없이 재미있게 플레이를 했네요. 요즘 대학교 졸업작품이 이 정도 퀄리티라니 미래가 밝습니다. 여러분들도 스팀에서 여명 검색 후 플레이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시청 감사합니다. 리코베인이었습니다.
끝났다.
마야, 당신이 해내리라 믿고 있었어요. 정말 길고 긴 여정이었네요.
이제 마지막 피날레만 남았지.
왕좌로 올라가요, 마야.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어. 이걸로 인류는 해방된다.